요즘에는요, 가격 경쟁도 잘해야 하지만 퀄리티 경쟁에서도 끝내줘야 하거든요. 네, 그 끝내주는 내용을 캡틴 춘리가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네, 자, 밀키트, 밀키트 다 똑같은 밀키트가 아니에요. 저희가 무엇을 공수했느냐? 짜잔! 가리비, 가리비. 청정 해안에서 공수해 왔습니다. 보송보송한 시래기 나물, 곤드레 나물을 바로 밀키트로 접할 수 있습니다. 너무 놀랍지 않나요? 그것도 국내산. 우와! 꼬막도 있고요. 가리비도 있어요. 짜잔! 우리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요. 우선 우리 인터넷에 완전 완전 되게 유명하거든요. 우리 리뷰 먼저 읽어드릴게요. 자, 가리비 통통한데 맛있어서 계속 씹혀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가리비도 토실토실하고 간편하고 맛있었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우리 가족 모두의 영양소를 충족할 수 있어요. 네, 물론 술안주에도 너무 좋습니다. 두 번 구매, 세 번 구매 계속, 네, 한 번만 구매하진 않아요. 자, 별이 5개. 또 신기한 게 한 개 더 있습니다. 우리 인스턴트 드시면은 비닐을 뜯어서 하잖아요. 근데 우리 바름 F&B의 기술은요, 수증기 보존과 자동 배출되는 특허를 받은 용기입니다. 이 용기가요, 마치 어떤 생각을 하시면 되겠냐면은 압력솥의 효과입니다. 자, 종류가 있어요. 우리 간장, 가리비, 시래기, 표고밥. 네, 우리 국내산의 버섯과 나물을 함께 가리비랑 먹을 수 있다는 자체가 <laughs> 너무 놀라워요. 간장 맛이 있고 매콤한 맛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가리비에 또 시래기, 표고에서 아이들이 안 좋아하면 어떡하지 하시는데 거기 또 치즈 맛이 있어요. 우리 치즈가 들어있는 가리비는 매콤 가리비 치즈 시래기 표고밥이고요. 간장은 또요, 가리비만 있는 것이 아니라 꼬막으로, 꼬막은 또 남도에서 올라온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꼬막도 시리즈가 있어요. 매콤 꼬막 곤드레 나물밥, 간장맛, 매콤한 맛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자, 먹어볼게요. 우선 꼬막 먹어볼게요. 밥이 촉촉해요. 그리고 우선 참기름이 먼저 고소함으로 잡아주고 달콤함과 매콤한 맛 엄청 맛있어요. 양도 많아요. 바름 F&B 김지웅 대표님의 작품입니다. 일반적이지만 일반적이지 않은 프리미엄 구성과 다양성, 엄청 다양해. 꼬막과 가리비, 영양 듬뿍, 그리고 섬유질이 많은 곤드레 나물, 그리고 시래기 나물을 같이 접할 수 있는 유일한 밀키트의 하이 퀄리티. 여러분 너무 맛있어요. 꼭 드셔보세요. 안녕.